오늘은 예레미야 14장 말씀입니다. 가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라고 시작하고 있고, 극심한 가뭄에 고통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일단 1절에서 6절까지 바로 그 극심한 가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가뭄이 심해서 마실 물이 없어서 다들 신음하고 있고 또 죽어가고 있고 비참한 상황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가뭄의 그 비참한 가운데 7절 9절 말씀은 이제 기도가 나옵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 이런 비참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 죄악이 있더라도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역사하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를 하죠. 우리 죄가 있다는 거 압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주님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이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대변해서 중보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우리의 타락함이 많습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고 또 환난 때의 구원자이신 이시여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소망이고 또 환난 때의 구원이라고 그렇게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어찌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주여, 아무리 우리가 범죄했을지라도 그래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을 일컫는 자 아닙니까? 우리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제 말씀처럼 교만할 일이 아니라 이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아 이렇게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기도해야 살 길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극심한 가뭄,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현상으로 비화돼서 나타날 수 있죠. 꼭 가뭄만이 아니라 영적인 가뭄, 기갈도 있고 또 인생의 많은 어려움, 비참한 문제들, 그런 일들이 닥칠 때마다 우리도 주님 앞에 가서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의 범죄함을 고하고 그래도 긍휼히 여겨달라고 우리의 소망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보면 응답이죠. 10절에서 12절 말씀. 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아라. 더 이상 구하지 말아라. 구해봤자 내가 듣지 않는다. 기도해도 듣지 않는다. 예배를 드려도 받지 않겠다. 왜 그러냐? 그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림으로써 자신이 죽고 변화돼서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르게 행동하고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지지 않아요. 기도를 해도 안 달라지고 예배를 드려도 안 달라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기도는 무엇 때문에 하느냐? 예배는 무엇 때문에 드리느냐? 결국 나 자신을 죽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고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고자 기도하고 예배하는 건데, 기도는 하고 있으나 예배는 드리는 모습은 보이고 있으나 전혀 자신이 죽지 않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려는 의지도 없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도 예배도 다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너희에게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따를 것이다. 그걸로 너희들을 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칼은 전쟁을 말하는 거고, 기근은 이제 정말 우리가 먹고 살 것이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고, 전염병은 아주 무시무시한 질병으로 인해서 죽게 될 것이다라는 그야말로 천재에 해당되는 세 가지 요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다윗 왕도 기도한 것처럼 자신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선택해라 라고 했을 때 내가 사람의 손으로 오는 어떤 재앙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재앙 받겠습니다 라고 해서 3일 동안의 전염병을 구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나가는 걸 보고 거의 반 미칩니다, 왕이. 그래서 그냥 막 어쩔 줄을 모르고 왜 하나님 내 죄 때문에 이 백성들이 이렇게 죽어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간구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 천사를 통해서 인도하신 곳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었고, 바로 진정한 참된 예배를 드릴 장소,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질 장소가 바로 그곳이 됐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도 사람이 아무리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고 돌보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것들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라고 생각할지 모르고 또 그것에 급급해 살아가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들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현상들로 말미암아 빚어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왜 영적인 문제를 신중하게 다루지 못하는지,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은 문제는 거기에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 그것을 13절 18절에서는 거짓 선지자에 대한 얘기로 말합니다. 선지자들이 와서 말하기를 칼도 없고 기근도 없고 평안할 것이다, 좋은 얘기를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제대로 분별을 하고 영적인 문제를 찾아서 정말 자복하고 회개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괜찮다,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하고 깨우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지자들을 거짓 선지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에게 그런 말을 준 적이 없다. 나는 지금 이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슬프고 이 백성들이 회개하라, 회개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 벌을 내릴 준비를 다 했고 이미 그 재앙이 내려지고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주지도 않은 말, 내가 명령하지도 않은 그 말을 갖다가 그들이 하니 그들은 거짓 선지자가 맞다. 선지자, 예언자는 단지 그냥 설교하는 설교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을 전달하는 전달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뭐 대통령 대변인 이런 역할이죠. 스스로가 자기 생각을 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을 할 뿐이죠. 그게 뭐 좋든 나쁘든 나하고는 상관없어요. 전달할 뿐이니까. 전달할 뿐인 거예요. 난 전달자인 것이죠. 예언자나 설교자는 전달자일 뿐이에요. 여러분들은 또 눈에 보이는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을 싫어할 수도 있지만 그건 무관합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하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뿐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사람에게 대해서는 미워해도 괜찮고 또 싫어해도 괜찮고 뭐 욕을 해도 괜찮지만 하나님 말씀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했다가는 안 된다. 큰일 난다. 왜? 하나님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와 그의 말을 듣는 자는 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지금 그 저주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너는 이 말을 가서 전해라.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밤낮 너희 때문에 슬프다. 눈물을 흘리고 있다. 이것만큼은 가서 말해줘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내치고 자기 백성에게 벌을 내리시는 것이 그게 기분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누가 기분 좋아서 자기 자식을 혼내겠습니까? 자기도 마음이 아프고 찢어지죠. 그런 심정으로 지금 하는 말씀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백성이 아주 중병이 걸렸는데 결국 그 병으로 말미암아 죽고 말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19절에서 22절도 기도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7절 9절하고 19절 22절이 바로 그 간절한 기도예요. 이런 일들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기도입니다. 주께서 유다를 완전히 버리시렵니까? 이 시온을 완전히 정말 저버리실 겁니까? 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찌 우리를 이렇게 때리시고 상처를 치료해 주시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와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결국 우리를 벌하시는 것, 하나님 백성을 내치고 벌하는 것은 하나님께도 욕이 돌아간다라고 지금 설득하고 있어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세우신 그 언약을 기억해 주시고 폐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는 간절한 기도. 우리가 주를 앙망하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다 만드셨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그걸 실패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라고 그렇게 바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나아가는, 그게 어찌 보면 올바른 우리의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 앞에 알 수 없는 환난과 역경과 고난 이런 것들이 찾아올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뜻과 목적과 계획을 계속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 눈에 그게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은 그런 이스라엘을 버리고 그를 내치고 또 이렇게 고통 가운데 내몬 것은 다 하나님의 또 다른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들 모두에게서부터 교만을 다 빼내고 악을 다 제거해낸 다음에 다시 일으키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너무나 많으신 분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죄 가운데 빠지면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떨어내고 교만을 내려놔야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두시고 우리를 통해 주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순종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정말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또 환난 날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신 창조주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꾸 하나님 말씀대로 바꿔나가야 축복이 따르고 은혜가 따르는 것이지, 우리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무리 구한들 소용이 없을 수 있다는 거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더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자꾸만 좀 더 변화되고 거룩해져 나갈 수 있도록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스라엘을 반면 교사로 삼고 거울로 삼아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죄악이 있다면 깨우쳐 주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변화시켜 나가게 해 주옵소서. 우리 안에 교만함이나 자만함이 우리를 지배하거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지 못하도록 겸손과 온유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 자신들을 다듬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용광로에서 금을 재련하듯 우리를 환난과 역경 속에서 재련하사 부정한 모든 것들을 다 떨어내시고 거룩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